공속이 빠른 게 아니라 이속이 좀 빠릅니다. 공속은 안 빠르고요. 우리 오킹님이네. <laughs> 물약 좀 사고 <laughs> 인사하고요. 자, 오킹님 우리 전섭 일 등 요정하고 일 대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킹님이 있어요. 오킹님. 야, 가자. 까비. 우리 매너 좋으신 분입니다. 우리 전섭 이 등의 육경로 요정이거든요. 근데 저 뭐냐, 전섭 일 등 분이 지금 삼 개월 정지라서 지금 현재는 타이틀 전섭 일 등입니다. 자, 여기 계시네. 카운트 매직이 없어가지고 조금 아쉽긴 한데 가봅시다. 전섭 일 등 요정. 다시. 아, 지금 백십오 방 나오는구나. 가자. 들어가, 들어가. 자. 아이고, 컨트롤이 안 된다, 형님들. 어, 빠져나가야 되는데. <laughs> 튕겼다. 자, 뒤로 돌아가자. 자, 들어가 보자. 자, 찍었어. 리퍼까지. 완벽하다, 이번에. 가자. 아, 까비. 아, 자리 잡았어 일단.
백사님 추천 감사합니다.
버텨! 버텨! 이 초, 삼 초. 뭐야 저거, 뭐 쉴드 뭐야 저거. 자, 좋았어. 리퍼까지 좋았어. 버텨! 집중! 좋았어. 그 다음! 아, 까비. 게일이 안 넣는 게 아니고 안 들어가는 걸 거예요 지금. 좋았어. 리퍼까지. 아, 리퍼 B 들어가. 개미 열렸다. 좋아. 들어가. 버텨! 버텨. 일 초 타이밍. 베르. 아이고, 죽을 뻔했다. <laughs> 게일 들으니까 확실히 아파요. 그쵸? 인형의 피브이피 사시 확인했습니다. 요정 아프죠? 카운터 매직이 없어. 카운터 매직이. 게일을 방해하려면 카운터 매직이 있어야 되는데 아쉬움이 있어.
검사님 추천 감사합니다.
까비. 확실히 전보다는 구사신이어가지고 확실히 잘 박히긴 해요. 팔 경로는 없고 육 경로요. 육 경로 십 풍룡티 들고 있어요. 자, 승부네. 이 초만 버텨. 아이고, 살았어. <laughs> 딸피 봤다. 지금 아픈 이유가 있었네. 전 하나 먹고 빠져. 빠져 빠져 빠져. 아프다 아파. 빠져.
검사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좋아. <laughs> 아, 외첨 썼다. 갑자기 몬스터한테 스턴 걸려가지고. 아, 진짜.
죽을 뻔했어 방금. 아하, 까비. 맞아, 게일이다. 들어가자. 아, 여기가 좀 빡시다 들어가기가. 사 초, 삼 초.
뚝배기.
어? 뭐지? <laughs> 아이, 이건 아니지. <laughs> 아이, 오킹님, 이건 아니지. 아이, 오킹님 이거 안 죽을 수 있었는데 일부러 죽어주신 것 같아. <laughs> 그쵸? 이거 일부러 죽어주신 것 같아. <laughs> 아니, 왜 이러십니까? <laughs> 감사합니다. 맞아요. 아, 낑겼어요. 아, 감사합니다. 이제 개미굴 가야겠네요.